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, 저는 기쌤티비의 기예준입니다. 어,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비가 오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야외 촬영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. 아니, 지금 야외 촬영하는데 비가 와가지고 제 여기 아파트 단지 앞이거든요. 여기에서 한번 야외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부를 노래는 어, 어제 작곡 작사한 책이라는 노래예요. 좀 이따 역사 강의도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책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디 스타트. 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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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례 책. 머리 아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잡는 책. 운동을 하고 나서 바로 잡는 책. 지, 아니 틈나면 바로 읽는 책. 책. 지금부터 유명한 책벌레들을 소개합니다. 세종대왕, 나폴레옹, 링컨 대통령, 그리고 이 노래를 지은 나 기예준, 엄청난 책벌레지요. Hey yo! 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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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례 책. 이, 지금부터 이 절을 시작합니다. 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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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례 책. 머리에는 지식을, 눈에는 아픔을, 그래도 재밌어서 아픔 몰라. 내가 가장 좋아하는 책은 역사책이죠. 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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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례 책.